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기 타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 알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알입니다. 2012년시 2011년 8월 경유 오토 검정에 1 1만2 0 0 0 k 입니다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타이어트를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호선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자 키로수 112,000km입니다 자 오토차량 운전석 조호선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식 차체 자세저장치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루미 라하이패스 열선 시트 트렁 썬루프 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아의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시차 싸게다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능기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착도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보토 아래 세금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듬의 영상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키로수 112,306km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기아 스포티지 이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식 모델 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티지알 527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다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스포티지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